안녕하세요. 꿈코치의 웰컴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번 주 미션 잘 수행했나요? 겸손 실천하기 미션이었죠. 겸손 실천하기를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깨닫는 경험을 반드시 했으리라 생각돼요. 친구들, 친구나 가족에게 중요한 약속을 했던 일이 있나요? 놀이공원 약속, 식사 약속, 영화 약속과 같이 함께하고 싶은 친구와 가족과 중요한 약속을 한 경험이 분명 있을 거예요. 친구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모습이 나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이번 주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의 미션이에요. 말씀 순종 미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하나님은 말씀을 순종하는 이에게 축복의 약속을 허락하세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여러분만의 말씀 순종 리스트를 적어보세요. 말씀 순종 리스트를 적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하며 순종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청소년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꿈꽃의 웰컴 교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안녕.